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나라 하루종일 일해도 5천원 벌기가 어렵고 문맥률이 60%가 넘는 방글라데시입니다 가난을 안고 태어나 평생 그 굴레에 갇힌 이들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빈민들에게 손을 내민 한국인들이 있습니다 꿈을 잃어버린 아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보다 나은 미래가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배움이 필요한 곳이 있다면 산 넘고 물 건너 어디든 마다하지 않고 찾아갑니다. 교육 불모지인 방글라데시에 학교를 세우고 희망을 선물한 지 20년. 가난하다고 해서 꿈조차 가난에선 안 되기에 아이들에게 희망을 선물하는. 한국인 선생님들을 만나봅니다. 아시아 최빈국으로 손꼽히는 나라 방글라데시. 세계에서 인구밀도가 가장 높은 곳으로 수도 다카이 인구는 하루 2천 명꼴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20년 전이 땅을 처음 밟은 이경엽씨. 낯선 이방인이었던 그는 이제 이 나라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게 됐습니다. 거의 무심차예요 위에 탄 사람들, 저 사람들 떨어져도 철도가 책임 안 지는 사람들. 특히 아침 시간에는 어딜 가나 인산인해 버스건 기차건 빈틈이 없는데요. 매일 이렇게 북새통을 뚫고 일터로 나가는 사람들. 이제야 다들 한숨 돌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워낙 가 많잖아요. 완전 전쟁입니다. 전쟁. 한국의 옛날 것 뭐, 저리가라요. 뭐, 필요하면은 스서도나고그 그렇게 나경엽 씨가 찾은 곳은 수도 다카의 밀뿔 지역 방글라데시에는 세계에서 8번째로 인구가 많지만 1인당 국민 소득은 1000달러 수준입니다. 국민의 70% 가량이 2달러가 안 되는 돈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제대로 된 교육의 기회를 얻지 못한 채 성인이 됩니다. 이곳 사람들의 집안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이경엽 씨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배움의 끈을 놓지 않게 보살피는 것이 이경엽 씨의 일입니다 오니스크레 파타이. 원래 라켓 어, 부라케 예전에 프이기카다가스 어, 카타카도 어디 어, 오미토베스크레 파타이 정배. 일단 아프네 아슈노 다있토 제코너시고 타케다케나. 오니스크레 파타벤. 응? 그래체? 이제 시골에서 유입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공부도 못하고 있는 것들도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현지에서 학교가 있지만 안 다니는 애들이 좀있겠네 있지요. 찾으면 많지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가를 발견하더니 어린아이처럼 좋아하는 이경엽 씨. 모두 이경엽 씨 덕분에 학교에 다니게 된 아이들인데요. 자자, 자고도 보시기다, 기 빈빈촌 아이들 중에서 그 배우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특별히 혜택을 줘가지고 그들로 아이가 좀 이제 훌륭한 지도자 되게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학교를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웃음> 애들 <웃음> 보시면 어떠세요? 아 이거 뭐 그냥 제가 어디서 돌아다가서 애들 뭐, 보는 게 삶의 최고 기쁨입니다. 제, 하루에 한 번씩 안 보면은 종비가 <laughs> 더 나요. <laughs> 여기는 두아리빠라 빈민촌의 알로키토 초중등학교입니다. 아이들은 빠르면 다섯 살 때부터 학교를 다닐 수 있는데요. <목소리> 대부분 맞벌이 부모를 둔 빈민가 아이들 학교에 다니지 않으면 하루 종일. 집이나 거리에서 방치될 수밖에 없는데요. 할 일이 없어 무기력했던 아이들은 이제 생기가 넘칩니다. 빈민촌에 살아도 너희들은 한 사람의 어떤 인격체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의사도 나올 수 있고 너희들은 여기서 큰 엔지어나 모든 것을 다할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다. 너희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하자.

এই স্কুল এখানে হওয়াতে এই স্কুলে অনেক বড় বড় পরিবর্তন এসেছে আমার এখানকার যে বাচ্চারা আছে সেরা মূলত গরিব বস্তিবাসী এলাকা থেকে আসে এবং একটা নোংরা পরিবেশ থেকে আসছে খেউজাংস নি মিন ইয়ং শিখা ক্ষেমু 학교에 <목소리를> 안팎 살림을 <met> <him> 도맡아하는 <목소리가> 이경엽 씨. 그에겐 든든한 지원군이 있는데요. <목소리가> 저와 같이 한 지붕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제 아내입니다. <웃음> <웃음> 여기 온 거는 어 1995년에 왔지요. 1995년에 아이들 다 데리고 같이 왔습니다. 방글라데시에 정착한 지 20년, 2001년부터 하나 둘 문을 열기 시작한 학교는 어느새 11개가 됐습니다. 초등학교부터 중고등학교까지 방글라데시 6개 지역에 나눠져 있는데요. 재학생만 1,000여 명, 빈민가와 오지 마을 아이들의 교육은 물론 여성들에게도 직업 교육 등 다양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아, 처음 오는 나란데. 어떠셨어요? 그러, 아니, 재밌게 살았어요. <웃음> <웃음> 한국에서 결혼해서 7년 살고, 여기서 20년이니까 뭐 여기가 또 고향이죠. 여기 <laughs> 오셨을 때첫 네. 느낌은 어떠셨어요? 저희 어릴 적 느낌이라 뭐 낯설고 그런 건 없었어요. 좀 불편한 건 있었어요. 네, 그런 건 없었어요. 이른 아침부터 이경엽 씨가 분주히 움직입니다. 발길을 서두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도 국경지역에는 하 부족이라는 하 부족 마을인데 거기는 굉장히 하고 국경에 가깝다 보니까 오지나 마찬가지예요. 거기 들이 어, 학교를 세웠습니다. 2001년도에 교통편이 열악하다 보니 갈 때마다 고생길입니다. 비포장길을 달리고 또 달리는 것은 물론 그야말로 산 넘고 물 건너야 닿을 수 있는 오진데요 그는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마다하지 않습니다. 에컨 엄마 어기 코발바리 잡아. 아, 콜바리. 코발바리 제대로 보통 여기 물이있으면 오토바이 이 쪽으로 안 와요. 안 오는데 오늘 은 다리를 나 가지고 되게 오늘 굉장히 행운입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갈수 있어 가지고. 예. 오지 마을로 가는 길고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 시간을 달리면 우리의 시골 마을과 비슷한 정겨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경엽 씨를 본 학교 아이들이 한다름에 <Yes> <Industry> 달려 나와 반기는데요. 서 순돌이 오잖아주마다만어어떡아들 오늘 기습 걸라. 먼길이 힘들지 않게 느껴지는 건 아이들의 웃음 덕 분입니다. 따라따라쇼! 수업 종이 마냥 반가운 아이들. 기다렸던 <목소리> 선생님과 함께하기때문 인데요. 감다감니다 <목소리> 감사합니다. <목소리> 감사합니다. <목소리> 감니다감사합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이니다 오늘은 이경엽 씨가 직접 교단에 섰습니다. 수업 주제는 장내 희망인데요. 아프 보로래 키호대 줘볼어. 너미 키호대 줘. 너 말난기. 모쇼미. 너미 키호대 줘. 닥다. 메디컬 닥타나? 스너 만우 씨 세바 오, 만우 씨 세바 걸얼 전 너미 닥도 됐죠? 보로에 키호대 줘. 아르미. 이 빈나 숙투 체계. 프롬머 존머 로카 코레 레서 샨티 안안 돼. 학교에 다니기 전에는 꿈이 없었던 아이들. 이젠 저마다 하고 싶은 일이 생겼습니다. 저도 굉장히 개구장이었고 사실 이 학교 다닐 때 굉장히 그냥 완전 가축하고 이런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이 찾지 않는 오지만을 골라서 정말 학교가 없고 정말 굉장히 가난한 지역 을 찾아서 좀 이렇게 그런 일을 좀 해야 되서. 해온 것이 오늘까지 이런 일을 해오게 되었습니다. 하족 마을 학교에는 100여 명의 학생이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을 사람들 모두 학교의 중요성을 알고 고마워하지만 처음 학교를 세우겠다고 했을 때는 필요 없다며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교육이 아이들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আগে এই পরি এই এলাকার পরিবেশ খুবই খারাপ ছিল বাচ্চাগুলো সবাই বেশিরভাগই ছিল অশিক্ষিত ছিল এখন এই স্কুল হওয়াতে এই এই এলাকার দেখতে গ্রামের বাচ্চারা অনেকে গেলে সমস্ত তারা কিন্তু না দুর্গম এলাকার প্রত্যন্ত এলাকায় অধ্যুষিত এলাকায় যেখানে হলো পৌঁছায় নাই সেই জায়গাগুলোতে ওনারা এসে স্কুল নির্মাণ করে কারণ উন্নয়নের মূল কাজই কিন্তু শিক্ষা 어느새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갈 시간. 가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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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볼수 없으니 아쉬운 마음이 더합니다. 고발. 아, 고발. 애들이 저렇게 이참 악수하는 걸 너무 좋아해 들이 아이들의 미소에 힘든 줄 모르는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다음 날 해가 뜨기 무섭게 집집마다 농사일이 한창인데요. 추수철이라 평소보다 더 바쁩니다. 철없는 아이들은 푹신한 놀이터가 생겨 마냥 신이 납니다. 그 시각 이경엽 씨는 반가운 소식을 들고 발걸음을 옮깁니다. 꽃꽃, <목소리> 꽃. 아들을 수도인 다카로 유학 보낸 부모님을 만나 근황을 전하는데요. 부모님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합니다. <laughs> 니트 학생은요. 어 이+ 부족 최초의 어, 의대에 들어간 학생입니다. 근데 이 학생은 처음에 이제 우리 초등학교부터 이제 들어와서 공부를 했는데 그때도 남달랐어요. 가정부족 최초로 의대생이 된 리뚜 꾸말 (19살인) 그는 부모님 곁을 떠나 홀로 다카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며 의과대학을 다니고 있는데요 꿈이 현실이 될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리뚜 꾸말 의대생이 될수 있었던 첫걸음은 오지 마을에 문을 연 초등학교를 다닌 겁니다 학교가 없었다면 아무도 그의 명석한 두뇌를 알아보지 못했을 테고 더욱이 의사 가운을 입는다는 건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আমার ওখানে স্কুল হয় নির্মিত হয় যে একটা এনজিওর মাধ্যমে যে মিশনারির মাধ্যমে মিশনারি সহযোগিতার মাধ্যমে এখন আমি এই লেভেলে এসেছি আমি খুবই গর্বিত আমি অসংখ্য অসংখ্যবার ধন্যবাদ দিই প্রভু এবং সেই মিশনারিদেরকে নিত্য কুমার আশা আছে ডাক্তার জন্য আমি আশা করে গ্রাম আশা করে 아, 수바이 মানে 방갈하자 아사코레 구메라도 보고 싶었던 아들의 모습과 잘 지낸다는 소식까지 전해 듣고 나니 엄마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데요. 항상 부족한 살림이지만 오늘은 다 내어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애들 자 মানে 선만이 만우스 데제 다들 밥을 먹으러 살가 나스다 나스다또 이리 고지하정 부족의 자랑인 아들 덕분에 오늘 부모님이 톡톡히 한턱 냅니다. 떡게빠로로이빠나 머지않아 제이 제삼의 리트 꾸말이 나오길 모두 한마음으로 바랍니다.

인도 국경 지역이니까 어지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니까이 사람들은 한끼 입에 밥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그러니까 부모들이 별을 베느라고 아이들한테 관심을 안 갖는 거첫 번째고, 그다음에 별을 베기 때문에 이제 집안일을 조금 더 힘들게 동생 말라든지 아니면 물을 떠라든지 오 아니면 이 볏단을 어, 갖다가 어떻게 만하라든지 이런 집안일을 아이들한테 많이 시키고 있어요 지금. 부모들이 어떤 상황인지 알아보기 위해 가정 방문을 하기로 했습니다. 며칠째 결석 중인 학생의 집을 찾았는데요. 국경 넘어 인도까지 일하러 간 부모님을 대신해 집을 돌보느라 학교에 갈수 없었다는 아이. 몸은 집에 있지만 마음은 학교에 있는지 책을 읽으며 홀로 공부 중입니다. 또이제법 부자 가르며 또막제 어? 건보나 때도. 보러 오나 보러 오 보러 오 베. <목소리> <목소리> 마음의 상처가 컸는지 금세 눈물을 터트리는 아이. 어린 마음에 얼마나 속상했을지 짐작이 갑니다. 그리 ك 그 제때채. 레카보다 꽂체채 되나? 응? 자녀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우리가 방금 이야기하니까 얘가 마음에 이제 그 네, 이제, 네. 이제 울컥하는 게 있었죠, 이제. 아? 그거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해서 아마 튼 마음이 좀 많이 가 봐요. 오지마을을 뒤로 한채 다시 길을 나선 이경협 씨. 11개의 학교를 운영하다 보니 장거리로 다니는 일은 일상이 됐는데요. 수도 다카에서 4시간 거리인 이곳에는 초중고등학교가 한데 모여 있습니다. 야무지게 <목소리> 수업을 따라가는 아이들. 특히 이맘때의 여학생들은 남학생보다 학업 성취도가 높은데요. 하지만 여학생들에겐 배움의 길을 가로막는 현실의 벽이 있습니다. 중고등학교의 여학생 진학률을 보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수 있는데요. 지금 이 반은 여학생이 한 명도 없습니다. 10학년인데. 8학년까지만 해도 12명의 여학생이 있었어요. 여기. 여학생들이 썼던 책상은 모두 주인을 잃은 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여학생들이 학교를 떠날 수밖에 없는 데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방학 때마다 여학생들이 결혼하는 바람에 9학년 때 학생들이 한 여학생들이 한 명도 없는 그런 교실이 되어버렸어요 방학 이후 학교로 돌아오지 않는 여학생들. 출석부를 보면 한숨부터 나오는데요. 1세살 이상의 여학생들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우리 한국 나이로 하면 이제 13살에서 14살 되는 나이인데 그중에 학생계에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이 결혼을 했어요. 7학년 중에 그래서 지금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지금 막막합니다. 부모들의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그래도 공부하는 학생인데 그래도 아직 다 미성숙한 학생인데 결혼을 시킨다는 이것에 대해서 참 아무것도 할수 없다는 생각이 참 마음이 아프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끝에 이경엽 씨는 여학생들에게 특별한 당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내가 아마 폰폰넘마 त ु म ् 쇼에 마 부모들이 딸을 일찍 결혼시키는 이유는 가난 때문인데요. 하지만 결국 낮은 교육 수준으로 인해 또다시 빈곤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이슬람 국가에서는 이 나라 시골 분위기는 더 이상 여자는 배울 필요가 없다는 이제 그런 생각 때문에 자, 저희 우리 아이들의 뜻은 없어요 그게. 그런데 부모들이 이제 그 아이를 결혼시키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어가지 상당히 많이 힘들어 하죠. 이경엽 씨는 한 여학생의 집으로 향합니다. 올해 1 3 살인 여학생 부모님이 결혼을 시키려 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경엽 씨가 직접 나섰습니다. 발로와 체.

살기 লাভ 하네 고다이 또 암네 라함 팔거나네디 사이라. 어혼네라을 바커 바네 헤라. 자호. 얘다 달리 키워도 아? 돈만 들어가지. 나 버린다 이때 시가집으로 가 버리니까 랍이 없다. 그러나 아들을 잘 키우면은 자기들이 나이가 어려 나이가 들어도 아들이 자기들을 다 이렇게 이제 돌본다는 거죠. 해보아쉬야겠어예가이 생각도 내서 বিয়ে 해야 아 당장 먹고 살 걱정에 딸을 시집 보내겠다고 엄포를 놓긴 했지만 마음은 영 편치 않은 모양인데요. 밤에는 에콤 부자게 받잖아. 근데 도보 아샤치 또, 아마데 쇼브치부터 아샤치와 싶다네. 눈이 돌적 걸때어 어? 뭐라? 거의 아쉽뭐 아무 대가 이경엽 씨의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음. 파티 준비에 분주한 이경엽 씨 부부. 분산 케이크도 준비했는데요. 부모들이 애들이 언제 태어났는지 날짜를 몰라요. 그래서 주로 이제 사건 위주로 예를 들어서 뭐 애가 태어나날 홍수가 일어났다든지 뭐 태풍이 불었다든지 그러면 그 태풍 전에 태어났다. 그러니까 요거밖에 몰라요. 그럼 저희들이 그 날짜를 계산해가지고 그러면 그 달에 첫 번째에 두 번째에 언제나 그 부모가 정하게 한다. 그럼 어제 그 일일 만에 이 아니면 마지막 날. 자신의 탄생이 축복이라는 것을 모르고 자란 아이들. 처음으로 생일 축하를 받아 봅니다. <목소리> 생일 파티의 꽃은 단연 케이크겠죠? 어릴 때부터 케이크 먹었을 때 얼마나 먹고 싶었을지 몰라요. 애들 심정 똑같지 않겠어요? 그래렇게 크게 준비해서 이제 같이 먹는 거. 그 기쁨이죠. <목소리도> 어? 아무라 에다다 <목소리도> 아... 보로메다 선생님이 되고 싶대요. 자, 숨이 나라오. 이. 나넬메가 나넬메답, 소막 선생님이 되고 싶대요. 가난한 아이들의 꿈을 키워주는 교실. 미래는 결코 가난하지 않습니다. 저희 바람은 어, 이 애들이, 이 교육을 통해서 이 방글라데시의 어떤 변화에 꼭 필요한 한 사람, 그기 삶이 어 그런 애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이제 저희 바람이고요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중고등학교에서 계속 이어지고 중고등학교에서 다시 컬리지, 컬리지에서 대학교까지 계속 그런 정신을 가지고 키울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교육 재단을 하나 만드는 것이 제 간단한 소망입니다. 행복 지수 세계 1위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아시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손꼽히는 방글라데시. 어른들이 만든 가난에 아이들이 눈물짓지 않도록 배움을 통해 희망을 주고 동심을 키울 수 있게 도와준 한국인들 빈민과 아이들을 위한 이들의 크고 작은 노력이 세상을 조금이나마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수 있기를 그리고 언젠가는 방글라데시의 보다 많은 이웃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